왜 오래 찍어야 돼?
안 나와?
잘 나오는데?
아니. 아침에 마켓컬리를 가지고 오느라 이게 밑에 문이 공동현관이 잠겨 있어서 1층까지 1층에 두고 가셔서 카트 끌고 가서 갖고 왔어요. 조금은 자고 있습니다. 먼저 이걸 사보았습니다. 마켓컬리는 이제 쿠폰 들어오면 장바구니 담아둔 것 중에 골라서 사는 거. 언제까지지? 20일까지라서 주말에 밖에 외출하기 귀찮을 때 해먹어요. 그 다음에 저랑 짝꿍이 좋아하는 비비고 무말랭이. 히히. 무말랭이 좋아해요. 그리고 소고기 샤브샤브용. 네. 그리고 이걸 사보았어요. 제육볶음. 제 요리를 하려고 하는데 제육볶음이라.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안 하지? 나 도전을 해봐야겠다. 근데 저렇게 사먹는 게 너무 더 싸서 변명이죠. 그 다음에 이거는 짝꿍이 제 거 파우치 먹어보더니 맛있다고 사달라고 해가지고 사봤습니다. 이렇게 한 게 6만 얼마인데 6만, 아, 7만 2천 원? 이 정도가? 방금 보여드린 게. 근데 이게 한 거의 2만 8천 원 이랬던 것 같아요. 요만큼 샀는데 7만 2천 원이라니. 믿을 수가 없네. 냉동고기는 이렇게 소분을 해서 두는데 짝꿍이 운동을 하면서 식단을 기록해서 몇 그램인지를 알아야 돼서 대략 3분의 1을 덜어냈으니까 300g, 속이 200g, 눈대중으로라도 이렇게 해둡니다. 왜 9시 때 졸리지? 이렇게 해둡니다. 이러니까 제법 살림 잘 사는 사람 같지 않나요? 요리를 해야 되는데 큰 소리 쳐놨는데.
오늘은 짝꿍이랑 데이트를 갈 거라서 이렇게 입어보았습니다. 여기 안에는 나시 입었고요. 이게 비쳐가지고. 그리고 새로 산 스커트를, 플라워 스커트를 사보았습니다. 이게 가격 대비 좀 싸 보이나 생각을 했는데 막상 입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가방은 요 샤넬 월렛을 들어보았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데이트를 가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와, 예쁘다. 벚꽃. <laughs> 각원사입니다. 각원사. 곧 초파일이라서 이런가 봐요. 이거 뭔가 108배 뭐 이런 건가? 아무튼 이렇게 높은 곳을 가서 저쪽을 이제 가게 되면 다른 세상으로 뭐 열리는 뭐 열반 이런 것일까? <laughs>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사실 겹벚꽃이 예쁘다 해서 왔거든요? 안 보여요. <laughs> 짝꿍은 힘들어해요. 아니, 맨날 운동하면서 운동 부족이야. 저는 반면에 슬리퍼를 갈아 신고 우사인 볼트다.
저게 각운사라는 절인가 봐요. 와, 산풍경 예쁘다. 와, 불상이. 오. 오. 진짜 예쁘다.
부처님하고 나하고 같이 찍어. 그래서 그렇게 찍었더라. 이렇게 꽃나무 나오면서 찍어. 꽃나무 나오면서 여기서 이렇게 붙어 나오게.
우와.
그래서 얘가 진짜 벚꽃 얘 너무 예쁘다. 연예인 같지?
이게 가자.
왜 벌써 가?
응, 잘.
오, 하나씩 시켜봐야지. 안녕하세요. 오.
날치알 못 드세요?
잘 먹어요.
아니,
저도 잘 먹어요.
예서야, 너 잘 먹어.
아, 제가 실수를 하나 했는데 이게 자동 반사로 여기다 날치알을 올려봤어요.
<laughs> 아, 그래요?
괜찮긴 한데 만약에 다시 만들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네네.
근데 일단 물어보고
아,
아, 네네.
안 되면은
아니요, 잘 먹을게요.
선생님, 이건 뭐예요?
그 오이요.
오이예요? 오.
오이 겉절임 겁니다.
피클처럼. 아, 절임
예,
오, 네.
오이.
일본식 절임이에요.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잘
네, 감사합니다. 반찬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맛있겠다.
맛있겠다. 저는 냉우동, 여기는 비빔우동을 시켰습니다. 요걸 넣어서 먹으래요.
요거를 빼놓고,
그렇게까지 하면 적셔져서 흡수해서 짜지나 봐.
그렇게 짜증.
네, 아니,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아침에 좀 싸움이 일어나가지고 지금 머리가 아쉽어요.
나 아니에요. 근데 이것도 너무 맛있어 보인다.
예, 그래서 예.
저는 커리가 아예 엎어져서 온 줄 알았는데 이게 훨씬 맛있어 보인다.
아, 향신료에 볶은 겁니다. 커리 향신료에.
아, 아, 잘
아, 어떡하지?
아, 카레가
먹겠습니다.
네.
아니고 그럼 저는 오히려 이게 더 좋아요.
네, 커리 향신료에다가 이제.
아, 그렇게 커리 훨씬, 아, 저는 카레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싫다 생각했는데 이건 너무 좋아요.
아, 죄송합니다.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아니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오히려 좋아요.
음료수도 하나 갖고 왔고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 주셔도 되는데 감사합니다.
이거 드셨는데 맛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미쳤나 보네요.
아니, 아니요.
아, 네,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러실 수 있죠. 너무 맛있겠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보자, 오늘 먹은 거.
뚜르둔 뚜르둔. 이거는 호두우유. 자기야, 이거 호두우유래.
먹어보자.
그래서 특이해서 시켰고,
색깔이 빨리 없어졌네.
이거는 피스타치오 까눌레. 피스타치오 까눌레는 또 처음 맛고, 그리고 옆에 있는 눈에 띄는 휘낭시에는 그냥 내가 먹고 싶어서. <laughs> 아니, 이거를 작지만 이렇게 서비스라고 주시는데 또 오시라고. 아니, 이거 없어도 또 갈 것 같은데 너무 맛있어서. 그치 자기야? 제가 좀 여자들한테 인기가 많아요. 자기야, 나 말하잖아. <laughs> 진짜. 아, 죽겠네. 자기 지금 몇 시지?
6시 22분.
6시 22분입니다.
운동하고 좀 자고 한 1시간 자고 다시 일어나서 먹고 또 잘 거예요. 어제 잠을 많이 못 자서 짝꿍한테 너무 짜증냈는데 <laughs> 미안해라. 지금은 짝꿍이 자고 있어요. 짝꿍은 이미 뭘 먹었고요. 저 자는 사이에. 이거는 어제 그 소금도화 천안에서 소금도화에서 사온 감자 소금빵 먹을게요. 오늘 컨디션도 안 좋고 운동도 오래 한 것 같아서 그냥 그 세미나 하나를 그냥 가지 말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진짜 아프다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내일 주말이니까 내일 쉬면 되겠죠? 백수인데 왜 이렇게 바쁘지? 왜 현대인들은 다 이걸 어떻게 하고 살아가는 거지? 나도 그 현대인이지. 그래서 오늘은 기온이 한 22도? 라고 하지만 또 학교는 또 산 위에 있어서 추우니까 이렇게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입고 위에 얇은 브이넥 니트를 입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계를 차주었고 가방은 까만색을 멜지 갈색을 멜지 고민인데 시계랑 좀 맞추면 예쁘지 않을까 해서 까만색 가방을 멜까 합니다. 이렇게 메고 가보려고 합니다. 아, 뭔가 생리 직전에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좀 뭔가 저는 짜증 되게 예민해져서, 원래도 예민한데 짜증도 엄청 늘고 막 몸이 물 먹은 솜처럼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래도 간다. 토요일 푹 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귀여워. 요 가방은 커서 잘 들어갑니다. 그 천안에서 천안 브루어스 커피 가게에서 사온 눈에 띄는 휘낭시에를 저녁으로 간식 겸 먹으려고 가져갑니다. 그리고 요 책, 교수님이 빌려준 책이라 반납을 해야 되는데, 아, 귀찮아. 아, 왜 이렇게 귀찮지? 오늘 꼭 갖다 드려야 할까? 교수님이 다음 주에 갖다 드려도 신경 안 쓰실 것 같은데. 아이씨, 왜 이렇게 귀찮냐. 그리고 제 MP3, 제가 진짜 좋아하는 <laughs> MP3인데 나이가 나오죠? 이거 고장난 것 같아요. 하지만 국가가 허락한 유일한 마약이니까 챙겨보고요. 지금 마약이 문제가 아니야.
아, 진짜 너무 귀찮은데? <laughs> 아니, 교수님이 원할까? 그냥 다음 주에 가져갈게요. <laughs> 너무, 너무 무거워. 아, 이거는 감기 걸린 친구한테 주려고. <laughs> 이런 거지. <laughs> 아, 지금 친목하러 가니? 인생은 인맥이죠. <laughs> 아, 몰라.
이번 정류소는 신반포역 세화여신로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늦었어.
플랫폼 도시주의 또는 플랫폼 도시성에 대한 이 연구의 양적, 질적 확대가 절실히 요구되고 있고 지금 국내 지리학계, 국내 도시지리학계에서는
이번 정류소는 인헌중고 서울 민주동입니다. 다음.
그리고 내가 이제 침대를
.